저 그러면 지금부터 독고유리 전문 상담 합격 전략 설명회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경쟁률이 얼마였냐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경쟁률 삼 점 사팔 대 일, 그건 이제 전국 평균을 말하는 거죠. 자, 이제 빈 공간에 제가 좀 낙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쟁률은 삼 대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정확하게는 삼 점 사팔 대 일인데, 아, 삼 대 일로 보셔야 되는 이유는 혹시 올해 이천이십이 년형 시험 보러 가셨던 분들 계십니까? 시험 보러 가면 한 반에 적어도 최소 다섯 명 아니면 대여섯 명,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사이는 안 오시죠. 시험을 치러 안 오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접수 인원은 전국 평균 삼 점 사팔 대 일이더라도 실제 시험에 오지 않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삼 대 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삼 대 일 중에는 삼에는 또 허수가 낍니다. 어떤 허수가 끼나요? 공부를 미처 다 하지 못한 분들이 그냥 한번 시험을 접수해보는 허수가 끼, 끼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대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진짜 공부한 자들이 너 아니면 나중에 되는 것이 요 시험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여러분 지금 코로나가 전 세계로 왔죠? 우리나라만 코로나가 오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취업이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이전부터 약 십 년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취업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없어져야 전문상담교사가 없어지겠죠. 내 직업이 없어지겠죠. 자, 내가 죽을 때까지 월급이 나오고 연금이 나오는 직업에 경쟁률이, 실질 경쟁률이 이 점 오 대 일인 시험은 아직 이 세상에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직업이 실질적인 경쟁률이 이 점 오 대 일인 시험은 잘 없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다른 과목을 보게 되면 뭐 이십 몇 대 일, 삼십 몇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볼 때가 많습니다. 자, 근데 우리만 유독 이 점 오 대 일이죠. 자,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뭘까요? 이럴 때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해서 빨리 합격을 거머쥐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럼 이미 제가 A형 기출풀이, B형 기출풀이를 풀면서 지금 유튜브 G스쿨에 올라가 있죠? 여러분 유튜브에서 G스쿨을 검색해서 독고유리를 쳐셔, 치셔도 에이비형 문제풀이가 나오고요. 어, 나는 버스 안에서 유튜브가 아니라 좀 화면으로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제 블로그 독고유리 전문상담 치시면 제 블로그에 에이비형 답안지를 올려놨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설명들을 보기 위해서는 제 블로그에는 그냥 답지만 올려놨고요. 아, G스쿨 유튜브 보시면 거기에 설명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에이비형 살짝 문제풀이 따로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도록 하시고요. 한번 문제를 체크해 보면서 어떻게 방향으로 공부해야 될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지각심리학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아, 제가 지금 합격 전략 설명회를 하는데 말이 길어질까 봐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왜냐면 이제 유튜브를 보니까 한 평균, 평균이 아니라 한 육 분 이내에 유튜브를 만들어야 사람들이 그 지겹지 않고 금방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여러분이 재미로 봤는데 막 삼십 분, 사십 분짜리 보면 이게 수업도 아니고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너무 길어질까 봐 걱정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각심리학 동그라미 친 이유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까지 이천이십이 년형 전에 이천이십일 년형 시험까지는 정말 여러분이 전문상담교사로 필드에 가서 학생들과 상담을 하는데 필요한 상담 이론, 상담에 필요한 개념, 학자들에 대해서 시험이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형에는 지각심리학 등 인지심리학 등등 어디에서 많이 나왔나요? 심리학 개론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 지각심리학이니까 사실은 지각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오감으로 느끼는 것이 지각심리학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상담 필드에서는 지각심리학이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좀 예전이 아니라 그러니까 덜 상대적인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각심리학 이제 체크하고 제가 이제 다 체크를 한 다음에 설명을 한번 통짜배기로 드릴게요. 어, 이 번. 아이고, 제가 이거를 화면을 내리길 원했는데 마우스를 내려야 되는군요. 자, 이 번. 아이고, 이것도 마우스가 안 되고. 아, 그러면 이제 B형으로 넘어와 볼까요? 지금 마우스가 안 되는 관계로 넘어와 볼게요. 아, 여기엔 이제 뭐 B형은 원래대로 이제 전문 상담 교사 원래 뽑는 문제대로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 자, A형에는 이렇게 지각심리학처럼 심리학 개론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제 지각심리학 동그라미 친 이유를 이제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문상담 교사는 사실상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심리, 그러니까 학생들의 심리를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만들까 하는 것으로 만들어진 이제 개념이죠. 그런데 이제 심리학자들, 그러니까 뭐 교수님들이라든지 어쨌든 심리학 관련 분들은 아, 여기에 좀 심리학을 빠삭하게 아는 사람이 와서 물론 그 사람들이 이론과 개념과 학자들을 알고 상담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자, 이제 우리는 심리 추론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심리학과, 저는 심리학과를 나왔거든요. 다른 사람의 심리를 추론하는데, 자, 우리가 시험 칠 때 누구의 심리를 가장 추론해야 좋죠? 그러니까 시험 치기 전까지 출제자의 심리를 가장 먼저 파악을 해야 우리가 공부할 때 유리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 블로그에 보시면 제가 기출풀이를 에이비형을 적어놨는데요. 제가 이제 거기에 제가 작년에 여기 G스쿨에서 모의고사 때 제가 했던 말들, 동영상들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제 모의고사 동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맨날 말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자, 출제자들, 출제자들의 심리를 우리가 한번 추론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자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자, 몇 년도에 몇 년 나왔어. 몇 개가 나왔어. 이거 십 년 만에 나올까 안 나올까? 전 나오리라고 봅니다. 이러면서 문제를 내거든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합격 전략 설명회니까 내년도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한번 우리가 출제자들의 심리 추론과 교육부에 대한 심리 추론을 한번 해볼게요. 이건 제 의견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들을 만나서 어, 그들이 교육부의 사람들이, 출제자들의 사람들이 아, 일간 미, 이제 저한테 일반인에게 말을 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한번 추론을 해보자고요. 자, 첫 번째는 왜 이렇게 심리학 개론이 많이 나왔을까? 심리학 전반에 대해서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어, 교육부와 출제자들의 의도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겁니다. 음, 이 시험을 위해서 급작스럽게 전공을 바꿔서 에, 조금 이제까지 이천이십일 년까지 나, 나와 있던 그런 개념들, 학자들 이론들을 공부하면 사실 양이 적으면요, 누구나 다 그 양을 일 년 안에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런 거죠. 아, 요만한 양을 공부하는 거는 모든 사람이 일 년 안에 요만한 양을 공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만한 양으로 양을 불리게 되면요, 자, 일 년 안에 공부하는 것이 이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상대적으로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출제자들의 첫 번째 의도는 심리학 전반, 그러니까 공부에 대한 양을 좀 더 많이 늘리기 위해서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첫 번째랑 비슷한 이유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즘 세상은 그 안정직으로 돈을 월급을 받고 연금을 받고 이 회사가 내가 일하고 있는 곳이 없어지는 것도 흔한 일입니다. 어, 코로나가 오고 나서 뭐 예를 들면 굉장히 미안한 말씀입니다만 여행업은 지금 중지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무급 휴가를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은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학생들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은 월급과 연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어, 교육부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취업이 힘든데 우리가 어, 평생을 다 함께 같이 너와 함께 일을 할 건데 조금만 더 공부해줬으면 좋겠다. 그런데 왜 이렇게 약간 빡세게 문제를 내냐면 어, 경쟁률이 말이야. 경쟁률이 이제 뭐 다른 데에서는 뭐 다른 과목에서는 좀 더 오를지 몰라도 우린 삼 대 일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양질의 퀄리티 있는 사람을 뽑고 싶어 라는 마음으로 약간 어렵게 낸 게 아닐까. 그래서 심리학 전반을 공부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경쟁률도 좀 더 올렸으면 좋겠다. 물론 경쟁률은 많은 사람이 왔을 때 경쟁률이 올라가는 건데 어, 요거를 경쟁률을 올렸으면 좋겠다를 어떻게 말을 바꿀 수 있을까요? 어, 양질의 퀄리티 있는 사람을 뽑고 싶다라는 의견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년에 우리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심리학 전반을 공부해야 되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어, 저의 장점을 여기에다 이제 적는 걸로 할게요. 첫 번째, 지금 제가 열심히 어, 블로그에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G스쿨 학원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몇 개의 강좌를 샘플 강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것들이 오조 오억 개가 되겠죠. 오조 오억 개 장난입니다. 오조 오억 개 장난인데 오조 오억 개를 외워야 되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외워야 되는데 아, 일 번이 아니라 별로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 오조 오억 개를 외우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외운 걸, 우리 문과생이니까 외운 걸 시험장 가서 인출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저는 이건 제 생각입니다. 재미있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재미있게 공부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전 일단 재미있고 자극적인 예시를 듭니다. 어떠한 개념을 배울 때 예시를 자극적이고 재미있게 든다면 내 머릿속에 콕 들어와서 시험장까지 당초에 이 머릿속에 지식이 나가지가 않겠죠. 그래서 재미있게 예시를 들거나 어, 설명을 해드리는 것이 저의 수업의 모토입니다. 공부는 재미있게 하자. 우리 행동주의에서 뭘 배우죠? 강화와 처벌을 배웁니다. 처벌은 행동의 빈도가 떨어지는 것이 되겠고요. 강화는 행동의 빈도가 올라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아, 전 세계적으로 강화물은 아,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되겠죠. 머니 많이 가지고 싶잖아요. 그래서 머니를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로또도 하고 인센티브도 받으려고 일을 열심히 하잖아요. 자, 그러면 행동의 빈도를 올라가게 하는 것이 강화인데 공부는 재미있게 하면 행동의 빈도가 올라가겠죠. 제가 심리학을 공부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요. 재미있으니까 아직까지 심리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공부를 재미있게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 아, 그래. 내가 오조 오억 개를 썼는데 공부는 그래 네가 재미있게 가르쳐준다 쳐. 그거 어떻게 다 외울 건데. 역시 재미있는 두문자법으로 저는 수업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재미있는 두문자법 어디 가서 보시면 되냐면요.
역시 G스쿨 홈페이지 제 샘플 강의를 보시면 되고, 아니면은 저의 블로그 독고유리 전문상담 치시고 들어오시면 제가 짤막짤막하게 요번에 이천이십이 년형 제가 모의고사에 제가 그 출제됐던, 그러니까 몇 개월 전이죠. 장, 올해, 올해 구월부터 올해 십일월까지 출제했던 문제들을 두 문자법으로 난 이렇게 외우게 가르칠 거다라고 내용을 올려놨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보시면서 아, 이렇게 외우면, 야, 이렇게 재미있게 외우고 두 문자법을 쓰면 내 머릿속에 안 박힐 수가 없겠네 라는 생각으로 제 강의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셨던 분들은 어, 오늘 저의 에너제틱한 문-, 모습을 보셨을 건데요. 아, 계속 봐왔던 분들도 제가 일 년 내내 이러고 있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공부는 재미있게, 그리고 공부는 조직화시켜서 두 문자법으로 머리에 쏙 들어오게 합니다. 자, 참고하실 거 뭐라고요? G스쿨 홈페이지 제 강의를 보시던가 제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역시 제가 G스쿨 홈페이지에 있는 동영상을 따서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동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보-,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 G스쿨 독고유리 전문상담 치시고요. 아니면 그냥 화면으로 핸드폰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블로그에 가셔서 제가 지스쿨에서 만들었던 영상들로 만들어놨으니까 한번 확인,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년 이천이십삼 년을 위한 이천이십 년도에 공부하실 분들 재미있게 오조 오억 개의 개념들을 머릿속에 쏙쏙 넣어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합격 전략 설명회 이걸로 마치고요. 말씀드렸지만 더 많은 자료들은 인터넷에 널려 있으니까 유튜브와 제 블로그를 참고하셔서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내년에 봐요. 감사합니다.